십구 세 관련해서 이제 그 <clears throat> 필터 걸 때, 아 근데 저 십구 세를 걸 수 있는 게임의 기준이 살짝 모호하잖아. 근데 제가 발표 공포증, 주목 공포증 있다 그랬죠.
그랬어?
차마 내가 손 들고 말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아 궁금한.
아, 내가 대신 손 들어줬는데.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래서? 손 드는 게 힘들다며. 여러분, 오늘 기쁜 소식이 있고 나쁜 소식이 있는데, 나쁜 소식은 오늘 쪼롱이 눈곱을 너무 많이 떼줬다는 거예요. 쭈가 너무 눈곱이 떼기 힘들었어요. 아니 근데 눈곱이 레오는 하나도 안 끼는데 쪼롱이는 왜 끼는 거지? 그게 좀 신기하네. 레오는 눈곱이 거의 안 끼거든? 눈병 있다고? 어? 그런가? 눈 빨갛고 그런 건 아닌데.
좋은 소식은 눈곱 떼주니까 귀여웠어?
좋은 소식은 어 이제 폴가이즈 대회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려고요. 폴가이즈 대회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 이제 팀장으로 나가게 됐어요. 아, 카페 보자고? 그럴까? 그럼 카페 볼까? 오랜만에? 카페 좀 안 봤으니까. 때 아닌 서울 부심 논란? 난 서울 사람들이 자기 지역 소개할 때 은근 서울 부심 부리는 게 꼴보기 싫음. 뭔 소리야? 나 어디 살아 하면은 동작구. 아 이거는 여러분 근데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열등감이라기보다는 어 나도 서울 살기 전에 일산 살았을 때 서울 사는 사람들이 자꾸 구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드는 생각이 아니 거기가 어딘데 씹더가 약간 이 느낌 조금 들어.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나도 서울 살기 전까지는 그런 생각, 이 생각 똑같이 들었어. 그냥 아니 구로구가 뭔데 씹더가 약간 이런. 강남 살아까지는 알아. 근데 그 그 구 말 강남 말고 다른 구를 얘기하는 순간 어 도저히 모르겠어. 역으로 얘기하면 그나마 좀 괜찮은데 지방 사람들이요? 그냥 그렇게 얘기해요. 뭐냐면 어디 살아 이럴 때 뭐 부산 산다. 그러니까 시로 얘기하지 보통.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서울시 이렇게 얘기해야지. 서울 살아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내, 내가 느끼는 건 뭐냐면 내가 서울을 살아봤잖아. 드는 느낌이, 그러니까 나도 강동구 살아 이렇게 나도 그렇게 얘기하게 되더라고. 왜냐면 서울 사는 사람들끼리 서로 얘기하면은 서울 어디 사냐고 다시 물어보거든.
저거 서울 산다 하면 서울이랑 이 땅이냐 이행시 은리음.
그러니까 뭐냐면 서울 사는 사람들끼리는 서울 산다고 말해봤자 아니 서울 어디 사는데 이렇게 다시 또 물어봐. 그러면은 아 그냥 그게 귀찮으니까 그냥 아 나 그냥 강동구 살아 이렇게 말하지. 근데 이제 그때 말하면 되는데 그게 귀찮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근데 그거를 이해 못 하시면 꼴보기 싫다고 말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가. 왜? 나도 경기도 살았을 때, 나도 일산 살았을 때는 그게 뭔데 씹더라는 생각이 들었어. 꼴보기 싫다까지는 좀 과하긴 한데, 아이 뭔데 그게 그냥 서울 산다면 되지 왜 뭔 구로구 뭔 어? 강동구 뭔
이거 글귀 소재 일 티어긴 함 크크크크.
그런 느낌이 들긴 했어. 어. 근데 이제 나도 그래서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서울 사는 사람들끼리는 그냥 서울이나 아니면은 판교나 이제 그쪽 근처 사는 사람들은 이제 서울 어디 구 산다고 말하면 아, 아니까 거기까지 얘기하고, 약간 이제 지방 사신다 그러면 그냥 서울 삽니다.
저거 부산대 애타잖아. 서울 촌놈들아.
성남 삽니다. 근데 성남도 말 잘 안 해.
지방 사람은 시군 얘기.
하고 어딘지 모르는 주변에 유명한 시 옆 같이 살 모르 어디 옆이라고 해도 지방 사람은 전혀 모르긴 함 히읗.
성남보다는 판교 산다고 얘기하거나 이런 식으로. 아니 성남이랑 판교, 성남시 판교 동이거든? 판교 동인데 이게 또 몰라. 약간 고양시 일산구인데 또 그것도 몰라. 고양시는 또 몰라. 약간 그런 게 돼버렸어. 여기는 약간 어, 판교는 동이에요. 분당은 구고. 분당구 판교동 뭐 이런 느낌이야. 근데 나는 그것도 궁금해. 부산 사는 사람들끼리는 그럼 구 얘기 안 해요? 아, 동 얘기. 그, 아, 나 맞아. 생각해보니까 부산 사는 사람들은 부산 사는 사람들끼리 어디 사냐 그러면 동 얘기 하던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서면 산다 막 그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서울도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
들은 촌사람한테
부심이 아니다. 탬탬버린 효니 네이버 미팅 썰? 뭐야?
여기 네클리님, 나, 따 이렇게 앉아, 앉게 됐거든요. <clears throat> 네클리님이 아 자꾸 나 놀리는 거야. 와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좀 어지러웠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 아 네클리님 그만하세요 하면서 막 이러다가 스트리머들한테 질문 타임이 있었어. 뭐 혹시 편하게 뭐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해가지고 근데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거든. 그래서 이제 막 십구 세 관련해서 이제 그 <clears throat> 필터 걸 때 아 근데 저 십구 세를 걸 수 있는 게임의 기준이 살짝 모호하잖아. 그냥 무조건 성인 게임이라고 해서 십구 세를 거는 느낌인가? 아닌가 싶어서 이, 그렇게 따지면 로스트아크도 성인 게임이잖아요. 근데 로스트아크를 하는데 네이버에서 성인 인증을 걸고 해야 되나? 그게 조금 궁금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발표 공포증, 주목 공포증 있다 그랬죠.
그랬어?
차마 내가 손 들고 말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아 궁금하다.
아, 내가 대신 손 들어줬는데.
그래서
그래서? 손 드는 게 힘들다며.
그래서 내가 방법으로 형님 이거 물어봐주면 안 돼. 그 로아도 십구 세거든요. 내가 물어봤거든. 나, 나 진짜 말 못하겠다고. 아 진짜 진짜 나 말 못하겠다고.
그냥 손을, 아니 손을 들어줬잖아.
나 나 나 발표 이런 거 잘 못해.
그래서 뭘 발표를 못해. 막상 하면 해. 어?
그랬더니 아니 효인이 아니 본인이 말해야지.
되지요?
아니 본인이 말해야지 이러는 거죠. 아 아니 아 나 못하겠어서 그래. 이랬더니 그거를 탬탬버린 탬탬버린이 궁금한 거 있다는데요?
그 템템님의 업적인데 질문 찬스가. 어?
이런 거야. 그래가지고 씨! 다 나 쳐다봐가지고 아! 아, 나 그때 진짜 얼굴 개시뻘개져가지고 아, 그 로아도 십구 세 거나요? <laughs> 아니 씨.
근데 자신감 생겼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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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었어 그거.
어때? 좋았지? 싫었지만 이제 자신감이 좀 생겼잖아. 어때? 치료됐지? 다음에는 이제 할 수 있겠지? 한 번 하면 되잖아.